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대법원이 선고한 초등교사의 발언이 정서적 아동학대에 해당하는지를 둘러싼 중요한 판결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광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담임교사 A씨는 수업 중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학생 B군에게 휴대전화를 가방에 넣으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B군은 이를 따르지 않고 책상을 치며 짜증을 냈습니다. 이에 A씨는 학생들이 있는 교실에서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라고 비속어를 넣어 말했습니다. 이후 이 발언이 정서적 학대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A씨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1심과 2심은 모두 A씨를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1심은 A씨의 발언을 객관적으로 훈육의 목적이나 범위를 일탈한 정서적 학대라고 보았고, 2심도 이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법원은 피고인이 잘못을 시인하고 있고, 당시 교사의 지도에 대해 보인 피해 아동의 태도가 옳지 않아 범행에 이르게 된 경위 등을 고려해 A씨에 대하여 벌금 50만 원의 선고를 유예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이 발언이 부적절할 수는 있으나 피해 아동의 정신건강이나 정상적 발달을 저해하거나 그런 결과를 초래할 위험에 이르렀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은 피해 아동의 행위는 피고인의 교권을 침해하는 수업 방해 행위에 해당하며 A씨는 담임교사로서 피해 아동에 대한 지도에 관해 일정한 재량권을 가지는데 피해 아동을 따로 분리된 장소로 불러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피해 아동의 잘못을 지적하고 훈계, 훈육 등의 조치를 취한 것이 재량권의 범위를 일탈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대법원은 A씨의 발언은 부적절하다고 볼 수 있지만 당시 A씨가 피해 아동에게 보인 태도, 피해 아동의 성향, 그 발언의 정도와 태양 및 경위 등에 비춰보면 해당 발언이 피해 아동의 인격을 직접적으로 비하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나아가 대법원은 해당 발언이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피해 아동을 따끔한 지적으로 진정시키려는 의도에서 이루어진 것이거나 교육 현장의 쇠퇴와 어려움에서 나온 혼잣말이나 푸념에 가까웠던 것으로 볼 여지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법원은 A씨의 발언으로 피해 아동이 어느 정도 불쾌감을 느꼈을 수는 있으나 피해 아동의 정신건강 및 정상적 발달이 저해되는 결과가 초래됐다거나 그러한 결과를 초래할 위험을 발생시킬 정도에 이르렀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보아 A씨에게 유죄를 선고한 원심은 아동복지법이 정한 정서적 학대 행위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있다며 사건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이번 대법원의 판결을 통해 정서적 학대의 판단 기준이 과도하게 확대되어 교사의 정상적인 교육 행위를 위축시키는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한 법원의 고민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교육 현장에서의 교사의 지도 재량과 정서적 학대에 관한 대법원의 판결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